안녕하세요, 조에입니다. 평소에 매번 다양한 화장품과 컬러를 사용해서 그날그날 다른 느낌의 메이크업을 도전하는 편인데요. 좀 중요한 날 있잖아요. 절대 망치면 안 되는 날. 그런 날 안전빵으로 하는 저만의 메이크업이 있거든요. 평소에 손이 많이 가고 좋아하는 화장품으로 제 이목구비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커버하는 그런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셀프 메이크업 첫 영상이다 보니까 어떤 컨셉으로 스타트를 할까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요. 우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장품과 화장법으로 저를 보여드리고 싶어 결정했으니까요. 편안하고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이 미스트는 승무원 미스트로 굉장히 유명하죠? 워터층과 오일층이 분리되어 있어서 꼭 흔들어서 사용하셔야 해요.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모공과 피부결을 잘 정돈해주면서 은은한 펄감으로 윤광나는 피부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피부결을 따라 잘 펴발라주고 두드려 흡수시켜 마무리했습니다. 우선 얼굴 톤 정리 먼저 해볼게요. 이 제품은 웜 톤 피부, 쿨 톤 피부로 나눠 컬러를 조합해서 나왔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웜 톤 피부라 웜 톤으로 구매했어요. 눈밑은 붉은색으로 다크를 커버해주고 그린색으로 볼에 홍조를 커버해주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존과 칙칙한 부분에 퍼플색으로 밝혀주었답니다. 저는 수정 메이크업을 잘 하지 않는 편이라 지속력과 커버력으로 넘사벽인 이 파운데이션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너무 자주 사용했나봐요. 탈탈 털어도 없더라고요. <laughs> 이 제품은 제가 데일리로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저의 애정템이에요. 엄청 얇게 발리고 촉촉한데 커버력과 지속력이 정말 최고예요. darkening이 없다는 점도 대박! 이렇게 완벽한 쿠션 실화입니까? 네, 실화예요. 홍보 절대 아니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이에요. 지인들한테 추천 많이 했었는데 다들 너무 만족해 하셨었어요. 코 옆이나 턱 연결 부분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저는 얼굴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흐릿한 주근깨나 약간의 착색 정도 말고는 큰 잡티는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으로도 어느 정도 피부 표현이 가능한데 입 주변에 점이 몇 개 있어서 컨실러로 가려주었어요. 겨울이라 건조하기도 하고 두꺼운 피부 표현이 싫으시다면 브러쉬를 이용해 부분적으로 잡티 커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피부 메이크업 고정력을 높이고 다음 메이크업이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눈썹, 눈두덩이, 이마, 턱선, 그리고 유분이 잘 올라오는 코 주변까지 꼼꼼하게 파우더 처리해주었어요. 브러쉬를 댕글댕글 굴려가며 브러쉬 결이 생기지 않도록 손에 힘을 쭉 빼고 힘 조절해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밋밋한 얼굴에 입체감을 줄 차례예요. 제가 씹는 걸 너무 좋아해서 발달된 사각턱과 살짝 긴 듯한 앞턱을 쉐딩으로 깎아줄 건데 턱 아랫부분에 더 진하게 음영을 넣어주고 연결해주면 더 극대화된 쉐딩을 할 수 있어요. 광대도 한번 쓸어주어 나중에 넣어줄 치크와 연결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마 외곽 쪽에도 쉐딩해주어 이마 가운데가 뽕긋한 효과를 주기 위한 밑작업을 해주었어요. 팔레트 일 번 컬러로 눈두덩이와 언더에 음영을 넣으며 코와 연결해 콧대도 날렵하게 세워주었어요. 저는 얼굴 황금 비율로 따지면 코가 살짝 긴 편이라 코 밑쪽에 쉐딩해주어 코를 짧게 보이게 한답니다. 콧볼도 줄여주고 너무 인위적이지 않을 수 있도록 잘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이제 하이라이터로 윤곽을 마무리할 건데 제가 코가 긴 편이라고 했잖아요. 콧등 전체를 일직선으로 쓸어주면 코가 더 길어 보이게 돼요. 저같이 코를 짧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콧등 중간까지만 하이라이트를 주고 다시 콧날에 하이라이트를 주면 짧아 보일 수 있어요. 쉐딩도 이 방법대로 응용해서 넣어주면 더 좋겠죠? 브러쉬를 이용해 아까 밑작업해둔 이마 중앙에도 하이라이트 해주었어요. 윗입술 선에도 살짝 터치해주어 입체감을 줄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결을 정돈해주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 저는 첫인상이 차갑고 무섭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항상 일자형 눈썹을 선호했는데 요즘은 아치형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눈썹은 메이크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요. 예전에는 많이들 얼굴형에 따라 그렸는데 그러면 예쁜 달걀형 얼굴이 아닌 이상 그릴 수 있는 눈썹 모양이 한정적이잖아요. 하지만 요즘엔 트렌드나 메이크업의 느낌을 더 살리기 위해 눈썹 모양을 많이 시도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제가 모발이 밝은 편이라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모에도 밝은 컬러를 입혀주었어요. 아까 눈두덩이에 음영을 넣었던 팔레트에서 삼 번 컬러로 눈두덩이 뒤쪽으로 한 번 더 컬러를 입혀주고 언더까지 연결해서 아이 홀 크기를 넓혀주었습니다. 저는 꼬막눈이라 눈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팔레트 육 번 컬러를 이용해 쌍꺼풀 라인 기준 눈꼬리 쪽에 깊고 진한 브라운 컬러로 가로 길이를 넓혀주었어요. 이후에 그리실 아이라인으로 눈꼬리를 올리실지 내리실지에 따라 지금 이 컬러의 방향을 정해주시면 좋겠죠? 언더 삼각존도 살짝 연결해줍니다. 제가 펄감 있는 눈화장을 좋아해서 팔레트 이 번 컬러로 눈동자 중앙에 은은한 펄을 입혀주어 조금 더 화려하게 연출했어요. 힙브러쉬를 이용해 자연스러운 브라운색으로 애교살도 만들어줄게요. 이질감이 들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발색해주세요.
저는 점막이 보이는 게 너무 싫어서 젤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는 편이에요. 가로로 길어 보이게 해야 해서 눈꼬리 쪽으로 갈수록 라인이 점막이랑 사이가 벌어지게 그려서 눈꼬리를 트이게 해주는 방법이에요. 꼬막눈 아이라인 편은 다음에 자세히 올릴게요. 앞머리 쪽에도 잘 연결해서 큰 눈으로 만들어주세요. 눈동자 중앙부터 시작해 꼬리까지 언더라인도 그려줄 건데 이때 언더 삼각존을 다 채우면 스모키처럼 눈화장이 너무 진해지고 오히려 더 답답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꼬리까지 직선 느낌으로 연결해주고 포인트 브러쉬를 이용해 언더라인을 그라데이션해서 자연스럽게 펴주었어요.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붓펜 라이너를 이용해 눈꼬리를 더 진하고 날렵하게 빼줄게요. 이렇게 하면 아이라인과 속눈썹이 더 잘 어울려져서 또렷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 줄게요. 인조 속눈썹 붙인다고 가끔 귀찮아서 안 했었는데 저는 속눈썹이 직모라 인조 속눈썹과 제 속눈썹이 분리되는 게 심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꼼꼼히 컬링해줬습니다. 원래는 아이미 삼십육 호 속눈썹을 자주 붙였었는데 요즘 뒤쪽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모가 좋아져서 지난 삐에로 영상에서 구매한 인조 속눈썹을 붙였어요. 눈 앞머리가 안쪽으로 말리는 쌍꺼풀이라 앞쪽에 살짝 띄어 붙이고 풀이 마를 때까지 눌러주었어요. 속눈썹 풀이 마르면 아까 사용한 붓펜 라이너로 속눈썹 풀과 라인을 정돈해줄게요. 이 작업 정말 중요해요. 큰 눈 만들랬다가 되게 지저분하고 더러워 보일 수 있어요. 특히 밝은 곳에 가면 풀이 일어나는 게 더 잘 보이니까 풀 양을 잘 조절해서 한 번에 딱 붙이고 라이너로 정리 한번 꼭 하시는 게 좋아요. 마무리까지 화이팅! 아까 만들어 놓은 애교살에 반짝반짝 글리터를 얹어줄 건데 저는 눈 사이가 가까운 편이라 너무 눈 앞머리 쪽부터 펄감이 시작하지 않고 애교살 중앙만 터치해주어 뒤쪽으로 연결했어요. 마스카라를 발라 아까 컬링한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고 고정시켜줄게요. 언더 속눈썹도 컬링해주는데 언더 속눈썹도 앞머리부터 중앙까지만 컬링해줘야지 뒤쪽 속눈썹까지 컬링하면 오히려 뒤 언더 꼬리가 뚜렷해지면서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볼터치는 좀 더 생기있고 동안으로 보이도록 눈 바로 밑쪽부터 시작해서 뽕긋한 광대 중앙까지 바르고 쉐딩과 연결해줘요. 콧등과 이마, 턱을 한 번씩 터치해 혈색을 넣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해줬어요. 이 컬러가 제가 정말 좋아해요. 코랄코랄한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건 비밀인데요. 제 코에 미인점은 가짜예요. 십 년 전에 반영구 했었는데 안 없어지더라고요. 이제는 없으면 너무 허전해요. 세월이 흘러 흘러 푸르딩딩해진 점에 저는 매일 아이브로우 타투 라이너로 찍어줘요. 마지막으로 립을 바를게요. 코랄 베이지 컬러로 입술 전체를 아웃라인으로 뚜렷하게 발색해 도톰한 입술을 만들어줘요. 윗입술, 아랫입술 연결 잊으면 안 돼요. 그 다음 수프림 핑크 컬러를 이용해 입술 안쪽에 터치해 그라데이션 립으로 완성하면 조에의 안전빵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은 어떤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영상이라기보다는 뷰티스트 조에라는 사람이 좋아하는 제품, 즐겨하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광고나 협찬 하나도 없이 완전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제 애정템들로만 가득한 영상이었으니까요. 여러분이 그냥 편하게 보셨다면 조에는 행복할 것 같답니다. 사실 좋아요 꾹, 구독 꾹, 딸랑딸랑 알림, 알림 설정 꾹 해주시면 행복해 날아가겠죠? 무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